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큰 종으로서 일생을 바칠 귀한 석창호 목사님을 맞이합니다. 환영합니다. 사모님 환영합니다. 사랑하는 애기도 환영해요. 오늘 이 귀한 날에 먼 걸음을 하시면서도 축복해 주시려고 오신 증경총회장이신 이창희 목사님과 또 노회장이신 대구에 시무하시는 우리 백용원 목사님 외에 여러 사랑하는 귀하신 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목사님도 보내주시고 사모님들도 보내주시고 또 우리 여자 목사님까지 예쁜 분도 오시고요. 오늘 아름다운 날, 뷰티풀 데이입니다. 이 복된 날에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석창호 목사님에게 임하는 성령의 빛이 다 같이 비춰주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석창호 목사님은 우리 한 가족이 되셨습니다. 우리 기독교 개혁교단 총연합회는 한국총회라는 이름으로 작은 집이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 작은 집 안에서 모여서 출발합니다. 발전하면 세계기독교개혁교단 총연합회가 번창해져서 선발대인 우리 한국총회에서 엄청난 사명들을 감당하시게 될 겁니다. 저는 삼십 년 전부터 하나님 앞에 받은 게 있어요. 오대양 육개주의 선교사를 파송해라 하는 그러한 간절한 성령님의 음성을 제가 들은 뒤로는 하나님의 종들을 많이 파송하겠다고 하는 서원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부족한 종에게, 어리석은 종에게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을 시키시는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시대가 돼서 저같이 모자란 사람도 이런 일에 쓰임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석창호 목사님은 젊고 박사 공부를 하시고 아름다운 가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부족한 게 없어요. 그러나 앞으로 가는 길은 험한 길일 겁니다. 그러나 험한 길을 주님을 따라서 가면은 행복의 길, 축복의 길로 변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는 개척교회 하시는 분들을 가장 많이 사랑하세요. 큰 교회 하는 목사님들보다는 개척교회 하는 금방 태어난 아기를 특별히 사랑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석창호 목사님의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의 빛이 비춰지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천구백팔십오 년에 개척교회를 시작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없을 때 돈 보따리가 들어오고 하나님이 기적을 바랄 때 병자들이 들어와서 많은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겁니다. 우리는 순종만 하면 되는 거예요. 공부 많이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 주님 앞에 순종하고 충성하겠다는 사랑만 가지면은 우리 주님이 쓰시더라고요. 우리 석장호 목사님, 오늘 제가 축복하고 사랑하는 것은 박사학위를 받기 직전에 목사학위부터 받으셨다는 겁니다. 배워서 공부하는 게, 배워서 목회하는 게 아니고 주님과 직접 교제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먼저 순종한 종에게 먼저 하나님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박사학위 받기 전에 개척하신 분들, 사역 감당하시는 분들 하나님 기적 꼭 주시더라고요. 제가 종로가 기독교 씨비에스 방송국 자리에서 박사원을 시작했었습니다. 몇 년 됐어요. 그만둔지 문 닫은지. 왜 그랬습니까? 왜 문 닫았습니까? 공부하러 오는 분들이 너무나 욕심이 많아요. 여보세요. 그만 공부하세요. 내가 공부 잘하는 대로 데려다 드릴게요. 한 열 명을 데리고 내가 다른 신학교를 데리고 갔어요. 웨스트민스터 데려다 줬어요. 총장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왜? 나에게 올 때는 준비되지 않은 마음으로 왔기 때문에 그동안 준비하는 마음으로 다시 학위 공부를 해야지, 목회부터 해야지 박사부터 받고자 하는 마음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한 마음이라고 제가 말했습니다. 박, 학위 받으려고 목회도 잘하시는 기독교 연합회장, 강원도의 기독교 연합회장 삼천교회를 거느신 우리 기독교의 대표가 되시는, 강원도 대표가 되시는 목사님도 오셨어요. 박사학위 받으러. 목사님, 저도 가야 됩니까? 저도 돌아가야 됩니까? <laughs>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목사님은 자격이 충분하시기 전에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저와 함께 최고의 스승을 만나는 곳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거기 학교에 제가 직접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우리들이 교수가 아직 모자르기 때문에, 우리들이 준비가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 여기서 받으시면 안 된다. 아직 시간이 이르다고 그분을 거기다 모셔다 드렸어요. 얼마나 그 총장님이, 정인창 총장님이 감격하셨는지 저의 큰 선물 하나를 주셨습니다. <laughs> 대학원장님이 저를 보고 항상 그래도 학장님 학장님 불러주셨어요. 배워서 학장 아니에요. 그냥 열심히 전도하다 보니까 무슨 합당치도 않은 합당이라는 소리를 듣게 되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어. 난 이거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했지만은 할 수 없이 지금까지 심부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성령님의 인도대로 순종만 하시면 됩니다. 농사지을 농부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하나님 미리 주신다고 하셨으니 주님께서 주실 걸 믿고 돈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때 그때 하나님이 예비하십니다. 사모님 꼭 믿으세요. 많은 사모들이 저한테 또 공부하러 온다고 왔어요. 또 여기 와서 또 학위를 받겠다고 여기까지 왔어요. 사모가 목사가 돼가지고 온 거예요. 너무 화가 났어요. 이 사모가 무슨 짓 하는 거냐? 당신 보니까 당신 남편 아주 넘어뜨려 놓고 구렁텅이에 빠뜨려 놓고 지가 목사 된다고 와서 목산수 바꾸서는 여기까지 와서 뭐 또 방송 설교를 하러 왔어? 당장 가라고 내가 세 명을 쫓아버렸습니다. 사모님들은 희생 가운데 하나님의 상이 큰 겁니다. 무조건 죽으라는 거 아닙니다. 사모님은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남편 되시는 목사님은요, 주님 대신 서신 분이에요. 사모님들께서 오늘 이 말씀을 꼭 명심하십시오. 남편을 잘 섬기는 사모, 교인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네. 남편이 시원찮아. 개척교회를 하다 보니까는 잘 안 돼. 교인이 늘어나질 않아. 밥도 못 먹겠어. 이래서 이 사모들이 어느 뭐 그 유명한 학교에 있어요. 거기 가서 무조건 목사 안수를 받아. 정말 괘씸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복을 다하시고 섬기는 자에게 먼저 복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사모님들 뭐 그래 신약 공부 더해서 목사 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사모님들도 목사 되는 거 좋아요. 다 같은 사람인데 남자나 여자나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에 많이 여종들을 주의 사자로 쓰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남편을 목회를 하도록 밀어주지 않고 자기가 앞장서 뛰어나가는 거는 옳지 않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시는 목사님과 사모님들이 되셔야지만 교회가 부흥됩니다. 뭘 보고 그 교회의 교적을 내겠습니까? 처음 본 사람들이 가정을 봅니다. 목사님께서는 가정을 사랑으로 잘 다스려야 되고 사모님도 겸손히 잘 섬기시고 하나님의 밀알로 충성하시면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더 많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